숟가락 먹고 떨면 어떡해요.
자, 말씀드린 순간 16그릇을 돌파를 합니다.
어차피 사토 씨도 사람이에요. 지칩니다.
그죠? 우리 사토 씨는 이쪽 오른쪽 부분에 대부분의 어떤 카레라이스가 이미 다 먹고 없어진 상태고요. 우리나라 카레가 맛있죠.
네, 정말 맛있네요.
몇 그릇 예상하세요, 김종민 씨?
두 그릇.
내가 볼 때 종민 씨 두 그릇 다 못 먹어요.
아, 두 그릇째입니다.
비비지 말고 먹어봐.
진짜?
왜냐면 사토 씨가 그렇게 먹어.
그러니까 이 카레를 국물 삼아 먹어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요령껏 먹어, 자기 요령껏.
네.
사토 씨는 지금 물을 한 모금도 안 드셨어요.
아, 정말요?
그냥 오로지 이 소스의 물기로만 지금 다 음식을 넘기고 계세요.
자, 오늘은 진짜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됩니다.
찬스, 찬스! 찬스, 찬스!
찬스, 빽가 투입!
빽가 찬스, 빽가 찬스.
빽가, 빽가.
자, 과연 그릇을 얼마나 뺄까?
빽가 화이팅!
오. 천천히, 천천히 먹어도 돼, 천천히 먹어도 돼.
잘한다!
처음엔 다 이렇게 드세요. 한 그릇씩 넘어가면서.
은근히 잘 먹어, 한 번 먹을 때.
응원하다가 배고파서 거 아니에요?
오야, 근데 잠깐만요. 빽가 씨가 제일 빨라요, 지금.
제일 빨라요.
연예인 중에.
복병이야, 복병. 아, 진짜 잘 먹어, 한 번 먹을 때.
키도 있어가지고.
우리가 몰랐던 빽가가 에이스였습니다.
천천히 먹어, 천천히.
빽가 씨 맛있어요? 오호. 오, 막 들어가.
아무리 리얼도 좋지만 아무튼 건강 챙기세요. 예. 본인의 능력만큼만 드시는 거예요.
좋아, 좋아.
딱 배부르면 그만 먹어야 돼.
자, 세 그릇째, 세 그릇째. 세 그릇 한번 갑시다. 자, 세 그릇 한번.
네, 좋아, 빽가. 지금 현재 영재 씨나 옹우 씨보다 훨씬 더 좋은 컨디션으로.
컨디션이 좋네요.
빽가 씨 다음으로는요, 우리 Ji sook 씨가 지금 또 도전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오시기 전에 식사 안 하셨어요?
와, 지금 이제 10그릇.
자, 말씀드린 순간
10대로 들어왔어요, 10대.
예, 20개 카레를 20그릇을 먹어치웁니다.
이야.
야, 빽가 씨 세 그릇 다 먹었어. 야, 빽가 조심해. 먹고 나면 엄청 배불러.
빽가 이거 지금 몰라.
잠깐만요. 일단 빽가 3인분.
와, 연예인 식당파이터.
이게 서로 마주보고 먹었으면요.
아파요.
네 그릇째! 빽가 씨 네 그릇째! 빽가 씨 네 그릇째!
와, 복근.
대박, 대박, 대박. 다크호스.
빽가 씨.
빽가 씨도 체격이 좋거든요.
아니, 근데 지금 거의 안 씻고 빽가 씨 넘기고 있는데.
빽가 씨가.
뒤에 우리 Ji sook 씨랑 아이돌 팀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정말 빽가 씨도 정말 대단하시네요. 먹는 거 사실은 대결 안 하는 건데.
자, Ji sook.
먹는 가지고 이거 과신해서는 안 됩니다.
자, 빽가 잘했어. 빽가,
많이 줄여놨어요.
빽가 씨가 4인분을 책임져 주셨습니다. 4인분.
자, 이제 푸드파이터, 아이돌 푸드파이터 Ji sook이 도전합니다.
야, Ji sook 진짜 먹고 싶어서 나왔나 봐요.
자, Ji sook. 자, 시작과 동시에.
실례지만 이렇게 이쁘게 먹을 거면 그냥 가요.
이쁘게 먹는 거 아니야.
머리 넘기고 괜찮아?
많이 먹는 거야.
デザートのパフェが
두 그릇째.
두 그릇째.
지금 사토 씨 컨디션 말씀드릴게요.
네.
다 먹고 나서 빨리 떡볶이를 먹고 싶대요.
와. 대단해, 대단해.
야, Ji sook 씨 두 그릇 먹었어요.
Ji sook이 근데 두 그릇으로.
푸드파이터 아니에요?
파이팅 해주고
푸드파이터 아니에요?
푸드파이터네.
그래, Ji sook 양도 참 악착같이 대단합니다.
야, 대단하다, 대단해.
아, 이제 기수 오빠랑
데미지 왔는데요?
한 그릇 다.
야, Ji sook 씨 응원하는 동안 20분이 경과되는데요. 처음으로 물을 한 모금 먹었습니다. 자, 우리 사토 씨가 처음으로 물을 한 모금 먹었어요.
물 먹으면 끝난 거예요, 원래.
혼자서 30분이 넘게 카레를 드시고
라스트! 와!
화이팅!
名残惜しいです。
하나 남아서 아쉽대요.
もうちょっと食べたい。
아니, 그러면 그러니까 몇 그릇이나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레 더 없나요? 예.
여기 있어요, 여기.
いくらでも食べれます。
예, 앞으로 뭐 무조건 훨씬 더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사람이 이게 우리가 자신 능력만보다 더 많이 먹게 되면 숨이 차거든요. 그리고 호흡이 좀 불편해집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 사토 씨는 전혀 일반 기미가 안 보이고요.
없어요, 전혀. 네.
마지막 숟갈이에요, 마지막 숟갈.
잠시만요. 예, 자, 드디어 마지막 한 숟가락을 남겨두겠습니다.
네. 자, 사토!
ラスト一口。ソース까지 다, 소스까지.
그걸 또 긁어 먹네. 그걸 또 긁어 먹네.
예! 맞췄다! 나 맞췄다!
변기수 씨가 진짜 열심히 드셨는데 아무도 관심을 안 가지고.
잠깐만. 안전해 사토 씨.